작곡가 조영수가 추석을 맞아 임영웅을 위해 작곡한 곡을 공개. 데모를 들은 임영웅의 반응이 화제다. 귀에 거슬리는 멜로디는 각 차트의 선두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 로열티는 얼마? 임영웅의 연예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MBC 놀면 뭐하니? 의 백스테이지에서 작곡가 조영수는 임영웅과 그의 막바지 프로젝트를 공개했습니다. 임영웅의 새 앨범에 조영수의 불참은 최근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궁금증을 자아낸다. 그러나 조영수는 그와 임영웅은 여전히 함께 음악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작곡가 조영수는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 임영웅을 위해 곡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데모본은 지난달 25일 임영웅에게 발송됐습니다. 이것은 임영웅의 팬들을 매우 흥분시켰습니다. 조영수는 데모를 받고 임영웅이 전화했다며 멜로디가 잘 어울린다고 했다며 임영웅이 빨리 노래를 발표해 팬들에게 선물하고 싶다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은 일에 차질이 생길 때마다 조영수가 놀라움을 안긴다고 말했습니다. 조영수가 갑자기 노래 데모를 보낸 것도 임영웅을 하루 종일 기쁘게 했습니다. 조영수가 임영웅을 위해 쓴 노래는 캐치미 넘치는 멜로디로 발매되면 차트 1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MC 하하가 조영수에게 임영웅에게 신곡 저작권료를 물었습니다. 조영수는 임영웅이 이 노래를 정말 좋아한다면 저작권료를 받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조영수 작곡가는 임영웅의 생일에 여러 차례 곡을 썼습니다. 이는 임영웅과 작곡가 조영수의 관계가 매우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과 작곡가 조영수의 추석 선물도 기대해주세요. 가수 임영웅의 첫 OST 사랑은 늘 도망가 가 노래방에서도 인기를 독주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6월 4주차 금영 노래방 인기곡 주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곡은 금영 노래방에 지난해 12월 1일 출시 이후 12월 3주차부터 6월 4주차까지 무려 7개월인 28주 연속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는 지난해 10월 11일 발매된 곡으로 KBS2TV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메인 테마로 인기를 모았습니다. 드라마는 종영된 지 3개월이 지났지만 OST 인기는 임영웅의 파워로 식지 않고 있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는 유튜브 채널의 음원, 뮤직비디오 등 관련 4개 영상 총 조회수로도 6월 20일 기준 6천만 뷰를 돌파하는 등 8개월 동안 꾸준한 관심을 이어오고 있습니다.